부탁해 채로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키핑장에 있는 다육이들 자, 수완도 하고, 자, 마른 잎도 떼어주고, 또 개별적으로 물이 필요한 아이들은 관수도 좀 해주고, 깍지 있는 애들은 깍지도 좀 잡아주고, 뭐 그런 게 뭐 다육이 돌보는 거에 뭐 전부라고 할 수 있죠. 자, 오늘 저녁 때는 자, 제가 이제 이사를 오고 나서 우리 아이들하고 우리 쩡이 밥이 이제 배송이 돼서 쩡이 밥도 갖고 올 겸, 이제 우리 쩡이도 볼 겸 아이들하고 지금 같이 와가지고 십 분 거리로 왔어요. 십 분 거리로 와가지고 진짜 보고 싶으면 씩 와서 제 다육이들 보고 갈 수 있는 거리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계획은요, 좀 라방을 좀 이렇게 자주 좀 이제 키핑장에서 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laughs> 요거는 언제 했을까? 이거 사갖고 제가 요 사갖고 분갈이 한 게, 어, 얘 지금 공기뿌리가 막 짱짱하거든요. 근데도 공기뿌리가, 공기뿌리가 나는 거는 어, 다른 원인도 있지만 보통은 물이 조금 더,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요 녀석들의 어떤 그런 바람이 가장 큰 원인입니다. 그러면 어, 유독 공기뿌리가 또 좀 잘 나는 애들이 또 있어요. 이제 이렇게 지금 공기뿌리가 났잖아요. 유독 공기뿌리가 잘 나는 애들이 있는데, 그런 애들은 화분 안쪽에 뿌리가 또 빨리 채워지는 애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레티지아라든가 아니면 이렇게 환엽송록이라든가 또 누다라든가 이런 애들이 공기뿌리를 또 잘 내주죠. 또 까라솔 같은 경우에도 공기뿌리 잘 내고요. 에오니엄 애들도 공기뿌리 굉장히 잘 냅니다. 이런 애들은 전부 다 대부분 다 화분 안쪽에 뿌리가 빠르게 꽉 차서 어, 또 추가로 이제 별도로 물이 먹고 싶으니까 이제 또 이제 그런 현상들이 나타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네들이 이제 생존의 이제 그게 그거 방식인 거죠. 뭐 그 가뭄 기아 상태가 아닌데 사실 우리가 관수를 안 해주는 건데, 얘네들은 아 이제 이게 문제가 있다, 물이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온다, 이제 이렇게 하면 지네들이 공기뿌리를 내서 언제든지 내가 여기에서 탈출하겠다, 막 이런 이제 그런 어떤 어, 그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아마 뿌리가 꽉 찼을 거예요. 여기 안에 지금 공기뿌리가 이제 화분 안쪽으로 애들이 몰렸어. 이러면 안 되거든요. 이게 왜 이렇게 안쪽으로 다 몰렸지? 좀 햇볕에 영향도 있는 것 같아. 대박이야. 이 녀석은요, 물을 좀 먹일 거예요. 물을 먹일 건데 어떻게 물을 먹일 거냐. 사실 뭐 물이 엄청 많이 필요하진 않거든요. 엄청 많이 필요하진 않은데 공기뿌리가 난 걸 보니까 또 요런 그 세덤의 성격이 조금 있는 애들, 요거는 사과꽃인데 세덤의 느낌이 좀 많이 나죠. 세데베리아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세데베리아가 뭐냐? 세덤과 에케베리아의 교배종이 세데베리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략 얘를 좀 뒤로 당겨. 좀 뒤로 당겨. 어, 뭐 뒤로 넘어갔어.
왜 이렇게 뒤로 넘어간 거야? 그래서 앞으로. 햇볕이 아마 햇볕일 가능성, 원인이 햇볕일 가능성이 제일, 제일 높아요. 사과꽃. 참 제가 <laughs> 어, 저 지난번에 라방에서 그 제가 여러분들께, 아, 여러분들한테 그 얼굴 지우는 거 제가 리무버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 그거 제가 이제 판매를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링크를 걸어 드릴 거예요. 링크를 걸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거기에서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사실 다육이랑 판, 다육이랑 상관이 없는 거라서 제가 한참 동안 그냥 이야기를 안 드렸는데, 그거 여러분들 그 라방에서 그 링크를 달라 이렇게 좀 이렇게 공유를 해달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제가 라방은 또 이제 우리 또 사장님하고 판매 방송이라서 제가 그걸 못했고, 저 요 영상 제가 그 설명란하고 댓글란에 제가 좀 이제 공, 예, 링크를 좀 걸어 드릴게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그거 제가 하시, 해드리면 그거 뭐지? 회원가입하고 하셔야 돼요. <laughs> 제가 이제 직접 제가 뭐 이렇게 판매를 여러분들께 뭐 하는 게 아니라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여러분들께서 구매를 하시는 건데 진짜 편해요. 저는 원래 화장솜 가지고 이렇게 얼굴 닦는 걸 안 했었거든요. 근데 너무 편해요. 너무 편해. 갖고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좋아. 그래서 제가 진짜 선물도 진짜 진짜 많이 해드렸고, 그리고 사과꽃, 그리고 제가 우리 로맨스 다육 사장님한테도 선물 드리고, 그다음에 우리 밑줄이 언니한테도 선물 드리고, 그다음에 또 우리 꽃나래 다육 사장님한테도 <laughs> 선물 드리고, 그다음에 우리 로맨스 다육 사장님은 광팬이고, 어, 너무 좋아하시고 그걸, 그걸 사용을 하고 계시고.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번 써보세요. 제가 어, 저처럼 화장을 좀 진하게 안 하시는 분들한테 더 좋아요. 저는 화장을 남들이 보면 뭐 화장했냐? 이렇게 하는데, 저는 진짜 최선을 다해서 화장을 했는데 화장했냐? 이렇게 하시거든요. 나름 그러니까 덧바르질 않아서 그렇지 저 그거 하는데, 그런 분들한테 딱 좋은 리무버. 손톱 리무버, 손톱 지울까봐 제가 걱정해가지고 저기 우리 넙도 사는 언니한테도 제가 선물 하나 보내고, 음, 좋은 건 알려주기. 음, 그리고 그거는 음, 우리 강아, 우리 강아지들 지금 고양이랑 노느라고. 요거는 이름이 젤리 공주예요. 젤리 공주. 와, 마른 잎 대박 많이 생겼다. 약간 아이시그린 필이 나죠. 요렇게 백분 있는 애들이 의외로 여름에 잘 큰다니까요. 여름에 꼭 여러분들 관찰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얘네들은 물을 막 너무 안 말리셔도 돼요. 사실은. 잘, 생각보다 잘 커. 야, 뭐 합식한 기분이지 왜? 응? 근데 얘는 흙이 살짝 젖어 있는 것 같은 기분이네. 그래야? 어, 단단해. 단단합니다. 오, 좋아. 살짝만 주겠어. 밤이니까. 제가 오늘 키핑장에 애들하고 오는데 너무 깜깜한 거예요. 젤리 공주, 얘 진짜 이뻤거든요. 색깔 삐까삐까하니? 여름이라 색이 좀 빠졌네. 여름이라 색이 좀 빠졌습니다. 자, 요거는 그렘린이라고 하는 다육이에요. 자, 그렘린. 자, 그렘린도 살짝 말캉거려요. 자, 지금 계절은 햇볕이 여러분들 땅땅 나는 날에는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애들 그런 날이 연속해서 몇 날 며칠 가고 막 밤에도 덥고 막 낮에 막 푹푹 찌고 습도 엄청 높고 하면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아무것도 하지 말고 애들 마른 잎도 떼지 마세요. 그냥 가만히 놔주세요. 사람도 그렇게 더운 날은 만사가 귀찮은데 다육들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저희 친정아버지가 요즘에 키핑장에 안 오세요. 왜 안 오시냐면 엄마랑 저랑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무것도 하지 말고 손대지 말아라. 애들도 사람 마냥 힘드니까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더운 때는 놔둬야 된다. <laughs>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갖고 우리는 지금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살짝 아가 약간 깍지끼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제 댓글에 어떤 분께서 이제 저, 저를 응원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님께서 다부님이 깍지를 반겨준다 이렇게 <laughs> 표현을 하셨더라고요. 음, 그쵸. 음, 깍지를 어머 깍지다 이렇게 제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음, 어머 깍지네 이러면서 또 어떡하겠어요. <gasps> 아이고 이놈의 깍지 왼수덩어리 같은 놈이 이럴 수 없잖아요. 아, 그 얘기하니까 그 생각난다. 아, 요거는 우리 단지대다육 사장님에서 사장님 댁에서 분갈이를 해갖고 오네요. 그래서 제가 사장님하고 분갈이 하면서 그랬잖아요. 어, 이렇게, 어, 사장님은 다육이가 죽거나 막 이렇게 막 이러면 어떠냐. 그러니까 저는 어떤 거예요. 그냥 뭐 덤덤하다. 막 이런, 이런 이야기가 나올 줄 알았어요. 그때 나도 똑같다. <laughs> 나도 똑같이 속상하다. 그치만 내 우냐? 막 이러면서 와, 그 말이 맞는 말. 그럼 내 우냐? 어, 그치. 울 수 없지. 응? 그렘린. 그 이천 야, 이십삼 년이야, 이십이 년이야? 엄청, 이거 하여튼, 하여튼 오래됐어요, 이거는. 하여튼 오래됐고, 국화분 옛날 스타일 화분. 이게 가마의 종류에 따라서 이게 똑같은 유약을 써도 이렇게 색감이 다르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색감의 요, 자요. 자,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키핑장의 다육이들 이렇게 마른 잎 떼어주고, 이게 저의 일과 제일 행복한 시간. 나중에는 여러분들 진짜 실시간 방송으로도 많이 많이 여러분과 또 소통하는 날이 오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녀석들 하나하나 가져다가 이렇게 돌봐주는 시간, 저에게는 힐링하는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죠. 자, 그렘린 금 젤리 공주 사과꽃 소환해서 마른 잎 떼어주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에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제 키우고 있는 아이들과 함께 비교를 하면서 아, 저렇게 크는구나, 이렇게 또 확인하는 시간 되셨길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 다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